차를 타려고 하면 블랙박스가 떡 떨어져 있어요. 이 방법을 한번 써줬더니 단 한 번도 안 떨어졌어요.
오! 안 떨어져요.
단 한 번도 안 떨어졌어요.
안 떨어져요, 안 떨어져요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카발리기 션킴입니다. 아, 오늘은 아직 여름이 안 왔는데 여름철에 그 차에 타려고 하면 주차장에다 차를 세워놓고 차를 타려고 하면 블랙박스가 떡 떨어져 있어요. 그런 거 좀 느껴보셨어요? 차 없잖아요. 뭘 끄덕끄덕대. 그 차 안이 너무 뜨겁다 보니까 바깥에서 햇빛은 내려쬐고 차 안이 너무 뜨겁다 보니까 블랙박스 양면 테이프가 떨어져 있는 경우가 엄청 많아요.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많이 겪어보신 분들이 허다합니다. 근데 제가 이 방법을 한번 써줬더니 단 한 번도 안 떨어졌어요. 단 한 번도 안 떨어졌어요. 간단한 거거든요. 집에서도 여러분들 얼마든지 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. 가시죠. 자, 재료는 요거 하나예요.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 블랙박스가 떨어져 있잖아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양면 테이프가 붙어져 있는데 이 면이 다 붙어 있질 않았던 거예요. 이렇게 지금 여기 자국이 있죠? 여기 붙었던 자국, 여기는 안 붙었던 자국. 근데 끈적끈적해요. 근데 이걸 이제 보통 운전자분들은 그래요. 아이씨, 떨어졌네. 에이, 그러고 이렇게 또 붙이고 또 가세요. 근데 또 주차장에 또 세워놓으면 또 떨어지겠죠. 뜨거우니까. 그래서 요건 좀 제가 큰 걸 산 건데 작은 거 천 원짜리 있습니다. 그거 하나면 됩니다. 강력 본드로 여기다가 붙여주는 거예요. 요거 붙이는 또 요령이 있어요. 막 붙이면 안 돼요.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블랙박스 보면 요게 블랙박스잖아요. 요걸 옆으로 이렇게 빼면 빠지게 돼 있어요. 뭐 물론 여기다가 여기서 바로 하셔도 되는데 이왕이시면 이렇게 빼가지고 여기다가 본드를 붙이는 거예요.
자, 근데 막 바르면 안 돼요. 그 용접도 여러분들 용접도 보, 보시면 용접이 이렇게 한 군데 한 군데 돼 있잖아요. 요거하고 똑같은 거예요. 용접을 왜 이렇게 하겠어요? 이렇게 하는 게 더 튼튼하겠어요? 다 떼우는 게 튼튼하겠어요?
다 하는 게 튼튼하지 않아요?
아니에요. 용접을 이렇게 하는 게 더 튼튼한 거예요. 왜 그러냐면 하나가 떨어지면 또 하나가 받쳐주고, 하나가 떨어지면 또 하나가 받쳐주고, 용접하고 똑같은 방식이에요. 강력본드를 붙일 때도 쭉쭉 이렇게 붙이면 안 돼요. 많이도 할 필요가 없고 이렇게 한 방울, 두 방울, 세 방울, 네 방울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. 절대 안 떨어집니다. 이 상태에서 강력본드를 손에 닿으면은 위험하니까 뚜껑 항상 닫으시고, 이 상태에서 문댈 필요도 없어요. 그대로 붙여주는 거예요. 이렇게. 자, 여기를 이제 깨끗이 닦아야 되겠죠. 제가 닦아 놓은 상태예요. 닦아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꾹 눌러주세요. 자, 됐습니다. 절대 안 떨어집니다.
어! 안 떨어져요.
네, 어차피 안 떨어져요. 어우, 부러지겠다.
안 떨어져요, 안 떨어져요.
안 떨어지죠?
네.
네. 여러분도 집에서 꼭 따라서 해보세요. 이거 카센터나 정비공장이나 가서 해달라 그래도 똑같아요. 양면 테이프 벗겨내고 또 새 양면 테이프로 붙여요. 또 떨어집니다. 백 퍼센트. 여기에 이 블랙박스에 붙여져 있는 양면 테이프가 굉장히 강한 거예요. 예. 그러니까 여기다 강력 본드만 다섯 군데 양 귀팅이 가운데 하나 딱 떨어뜨리면 절대 안 떨어집니다. 감사합니다. 션킴이었습니다.
오, 안 떨어지는데?